이번 영상에서는 cube라는 명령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이 학기 쌓기나무 단원에서는 연결 큐브라는 것이 등장합니다. 화면과 같이 연결 큐브는 이렇게 쌓기나무 하나하나씩을 연결해서 만든 것이에요. 다음 화면은 소마 큐브라는 것이에요. 아마 들어본 학생도 있을 텐데 소마 큐브는 연결 큐브의 일종으로 총 일곱 개의 조각이 있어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보라색 소마 큐브와 파랑색 소마 큐브를 큐브 명령어를 이용해서 만들어 봅시다. 명령어 창에 begin 엑스와이제트 세미콜론 아이템 육을 입력하고 begin 엑스와이제트 버튼을 클릭합니다. 터틀크래프트 공간에 격자무늬의 땅바닥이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보라색 소마 큐브를 이렇게 터틀크래프트 공간에 만들 거예요. 먼저 닌자 거북이가 바라보는 방향인 동쪽 방향으로, 동쪽 방향으로 닌자 거북이 앞에 이 빨간색 네모 박스 안에 있는 쌓기나무를 하나 쌓아보겠습니다. 이 쌓기나무의 큐브 위치는 어떻게 될까요? 동쪽으로 한 칸, 북쪽으로 한 칸 가서 일 층에 쌓기나무를 쌓았으므로 큐브 위치는 일, 일, 일이 될 거예요. 이것을 명령으로 한번 표현해 봅시다. 여러분, 쌓기나무가 영어로 어떻게 되죠? 네, 맞아요. 큐브라고 합니다. 이제 begin 엑스와이제트 윗줄에 큐브라고 쓰고 첫 글자는 소문자입니다. 큐브라고 쓰고 일, 일, 일을 쓴 다음에 begin 엑스와이제트 버튼을 누르고 실행 버튼을 눌러보세요. Begin 엑스와이제트 버튼을 다시 누르는 이유는 이 버튼은 화면을 다시 초기화하여 생성하는 버튼이고, 실행 버튼은 생성된 터틀크래프트 공간에 명령어를 실행하는 버튼이랍니다. 화면에 보면 이렇게 닌자 거북이 앞에 쌓기나무가 하나 쌓아졌네요. 이번에는 나머지 세 조각의 쌓기나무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표시한 빨간색 네모 박스의 쌓기나무의 큐브 위치는 어떻게 될까요? 동쪽으로 두 칸, 북쪽으로 한 칸 가서 일 층에 쌓기나무를 쌓았으므로 큐브 위치는 이 일 일이 될 거예요. 이번에는 지금 표시하는 빨간색 네모 박스 안에 쌓기나무의 큐브 위치는 어떻게 될까요? 동쪽으로 두 칸, 북쪽으로 한 칸 가서 일 층이 아니라 이 층에 쌓기나무를 쌓았으므로 큐브 위치는 이 일 이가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지금 표시하는 빨간색 네모 박스 안에 쌓기나무의 위치는 어떻게 될까요? 동쪽으로 세 칸, 북쪽으로 한 칸 가서 이 층에 쌓기나무를 쌓았으므로 큐브 위치는 삼 일 이가 될 거예요. 자, 이제 세 개의 쌓기나무 블럭도 큐브 명령어를 이용하여 명령어 창에 입력해 봅시다. 큐브 이 일 일, 큐브 이 일 이, 엔터. 그 다음에 큐브 삼 일 이. 이렇게 명령어를 입력하고 이렇게 입력하고 Begin 엑스와이제트 버튼을 누르고 초기화한 다음에 실행 버튼을 눌러보세요. 보라색 쌓기나무 모양이 터틀크래프트 공간에 만들어졌네요.
다음으로는 파란색 소마 큐브를 이렇게 터틀크래프트 공간에 만들어 볼 거예요. 네모 박스에 쌓기나무를 하나 쌓아 보겠습니다. 이 쌓기나무의 큐브 위치는 어떻게 될까요? 서쪽으로 한 칸, 북쪽으로 한 칸 가서 일 층에 쌓았으므로 큐브 위치는 마이너스 일, 일, 일이 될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쌓기나무의 위치는 마이너스 일, 이, 일, 이 쌓기나무의 위치는 마이너스 이, 이, 일, 이 쌓기나무의 위치는 마이너스 이, 이, 이가 되겠네요. 이제 쌓기나무들의 위치를 cube 명령어를 이용하여 명령어 창에 입력해 볼까요? 큐브 마이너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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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브 마이너스 일, 이, 일, 큐브 마이너스 이, 이, 일, 큐브 마이너스 이, 이, 이 이렇게 입력한 다음에 Begin X Y Z 버튼을 눌러 화면을 초기화하고 실행해 보세요. 파란색 모양의 쌓기나무도 만들어졌습니다.